설마 지금 버스 안인데 스크립트 써놓은 거 보면서 외우고 계시는 거 아니죠? 근데 저도 그랬어요. 제일 최악인 게 뭔지 아세요? 이제 면접관으로 면접 보러 들어가면 이런 거 진짜 많이 느껴요. 그 마음을 아니까 긴장도 풀어줄 겸, 아, 집이 강남 쪽이시네요. 뭐 타고 오셨어요? 얼마나 걸려요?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 근데 잔뜩 굳어가지고 버벅거리거나 아니면 외운 대로 답변하려는 사람이 보여요. 이러면 별 생각 없이 물어봤다가 제가 색안경을 끼게 되더라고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어요. 준비한 내용을 빠짐없이 말하는 완벽한 기계보다는 헛점이 보여도 대화하는 느낌의 사람이 더 눈길이 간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은 당장 시간 없는 여러분들에게 합격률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시키는 즉효 솔루션이 될 겁니다. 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지금부터 하는 말 볼륨 키우고 들으세요. 제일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우리는 말을 잘해야 된다라는 강박에 너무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답변을 준비하면서 정답을 만들어버리죠. 근데 면접은 발표가 아니에요. 뭐 답변이 맞다고 점수가 올라가고 답변이 틀렸다고 점수가 깎이는 이런 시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면접은 대화입니다. 면접관은 말을 잘한다고 합격시키지 않아요. 반대로 말을 못한다고 탈락시키지도 않아요. 말을 막 유창하게 잘하는 것보다 면접관과 진심을 주고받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자, 대부분의 사람은 생각도 못하고 있는 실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면접이 처음이 아니면 다들 이 경험이 있어요. 평소에는 친구랑 또 뭐 동료랑 말 잘하는데 면접만 가면 갑자기 막 얼어붙고 질문도 안 들리고 머리가 하얘지는 느낌. 이런 상황의 원인은 말을 못해서일까요? 아니요. 욕심이 많아서요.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자, 상상해보자고요. 면접관이 질문을 하면 이건 이렇게 말하면 안 돼, 틀리면 안 돼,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으니까 정작 면접관의 질문은 귀에 안 들어오고 자기 말은 입 밖으로 안 나오는 거죠. 나와도 막 행성이 수설이고. 그래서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특히 면접 전날, 최소한 당일에는 말 잘하겠다는 생각 버리세요. 써놓은 스크립트 버리세요. 정답 버리세요. 대신 이것만 하세요. 이것만 생각하세요. 키워드. 예시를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어필하고 싶은 게 리더십이라면 그걸 다양한 문장으로 바꿔서 말하는 연습을 머릿속으로 되뇌이세요. 저는 리더십 있는 사람입니다. 업무에 있어서만큼은 리더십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끝까지 해결하려는 태도가 저의 리더십이에요. 리더십이라는 단어 하나로 저를 설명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대본에 써놨던 경험들의 키워드를 이 리더십과 자연스럽게 연결해두세요. 그럼 질문이 뭐가 됐던 자연스럽게 내 생각이 첫 번째 문장과 경험으로 해서 나올 겁니다. 사실 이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은 면접관의 말을 얼마나 잘 듣고 계신가요? 대부분은 자기 답변에만 집중하느라 면접관이 뭐라고 말했는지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 심지어 인사말조차 무시하는 경우도 많아요. 예시를 하나 드릴게요. 면접관이 우리 회사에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을 때, 아 감사합니다 이 말 한마디만 해도 자리가 훨씬 부드러워지고 면접관과의 공감대가 섭니다. 근데 안 하죠. 면접관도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 여러분과 함께 말할 수 있는 좋은 동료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대화하러 간다는 마음으로 보세요. 자, 생각해보세요. 요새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인상 깊은 건요? 이런 질문 진짜 쉽게 대답하잖아요. 왜냐면 정답이 없으니까. 우리가 정답을 안 정했으니까. 근데 성격의 장점은요? 이거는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이미 답을 정해놓고 그 외의 말은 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대본 안에, 스크립트 안에 가두는 거예요. 사실 면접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따로 있어요. 데카르트도 말했어요. 글은 사람을 정확하게 한다. 보통 사람들은 면접 준비를 생각하고 말로 바꾸고 글로 써요. 근데 생각은 원래 복잡하고 말은 이거보다 좀 정리돼 있고 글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래서 면접 훈련은 글을 먼저 쓰고 그 글을 말로 해보며 녹화, 녹음하고 또 다시 듣고 생각을 정리를 해야 돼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 심지어 뭐까지 나아지는지 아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 이 같은 군더더기까지 객관적으로 알 수가 있고 또 내가 내 목소리도 잘 모르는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면접 준비는 달변 훈련이 아니에요. 말 잘하는 훈련이 아니에요. 생각을 정리하고 기준을 세우는 과정이어야 됩니다. 이런 기준을 세우는 과정으로 가장 기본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면 꼭 고정 댓글 참조해 주시고요. 면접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루 만에 끝나는 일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인생이 응답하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답변 외우느라고 자기다움을 잃지 마세요. 그냥 대화하듯 자연스럽게 여러분다운 모습으로 말하세요. 그게 진짜 준비된 사람입니다. 오늘 면접이 있는 분들 정말 잘 보고 오시기 바라고요. 장기전인 면접 관련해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 꾸준하게 올릴 테니까 빨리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서 꼭 놓치지 마세요. 저는 언제나 진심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